고일석 기자, 표창장 대 김건희. 표창장 발급 명의자 최성해 모른다. 김건희 재직증명서 김영만 김건희 모른다. 발급 실무자 불명. 김건희 재직증명서 임사무국장 모른다. 김건희 김건희를 모른다. 입시 임용 효력 표창장 입시평가 적용 안됨. 김건희 재직증명서 임용심사의 필수. 관련 증인 강모 교수 조민양 받고 표창장 제한. 지모 교수 조민양 받고 봉사활동 받다. 매점 아저씨 최성해 조카 조민양 받고 봉사활동 알고 있음. 장경욱 교수 봉사활동 전해 들었음. 김건희 재직증명서 김범수 회장, 김영만 회장, 당시 직원들 김건희 모르고 일한 사실도 없다. 표창장 대 김건희. 고일석 기자.